안녕하세요. 밀레니얼을 위한 지식 채널 헤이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크롬의 숨은 기능 영상에 이어서 새로운 꿀팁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구글에 관한 꿀팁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이 과제나 보고서를 작성할 때 필요한 검색 방법, 그리고 이미지 파일을 텍스트로 얻는 방법, 그리고 G-mail 사용자분들을 위한 유용한 설정, 마지막으로 구글이 숨겨놓은 재밌는 이스터에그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좀 더 예쁜 이미지를 얻는 구글 검색어. 만약 여러분들이 과제에 첨부하기 위한 이미지를 찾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동물 관련 과제라고 가정을 하고 저는 강아지를 좋아하니까 dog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그럼 이런 이미지들이 검색이 돼서 나오는데요. 그런데 과제나 보고서라는 게 남들과 차별화돼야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평범한 이미지는 뭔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검색어에 하나의 매직 키워드를 추가해 줄 건데요. 바로 이 단어입니다. 한글로 번역하면 심미적이라는 뜻인데요. 뜻은 미를 최고로 여기는 관점이라는 뜻인데 그만큼 예쁜 사진들로만 필터링돼서 검색이 됩니다. 그럼 한번 검색해 볼게요. 어떤가요? 좀 더 유니크하고 예쁜 사진들이 눈에 띄지 않나요? 일반적인 dog 검색어에서는 보기 힘든 사진들로만 추려서 나오게 됩니다. 다른 단어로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이번엔 구름 클라우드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보통 이런 이미지가 나온다면 이번엔 매직 키워드를 붙여서 다시 검색해 볼게요. 어떤가요? 좀 더 유니크하고 당장 내 폰 배경화면으로서도 손색이 없는 완전 이쁜 사진들만 나왔습니다. 실제로 저는 디자인 참고를 할 때 이 단어를 활용해서 자료를 찾고 있습니다. 원래라면 여러 단어를 조합해서 구글에 검색하고 찾고 다시 검색하고 찾고 이런 반복적인 일로 시간을 많이 허비하셨다면 이제부턴 이 단어 에스테틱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미지 파일을 텍스트로 얻는 방법. 참고할 만한 내용이거나 쓸모있는 내용들이 있는데 그럴 땐 꼭 이미지 파일로 되어 있어 복사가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땐 구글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이용해 텍스트 문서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로 변환만 된다면 간단하게 복사하고 붙여넣을 수 있으니까 정말 유용하겠죠? 먼저 이미지 파일을 준비합니다. 두 번째는 구글에 로그인한 후 구글 드라이브로 접속, 왼쪽 상단의 메뉴를 눌러 새로 만들기, 파일 업로드를 통해 이미지를 업로드합니다. 업로드한 이미지를 우클릭하여 연결 앱, 구글 문서를 클릭합니다. 문서 변환이 끝나면 이렇게 워드 파일이 생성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사용하고자 하는 문서 속 텍스트를 복사하면 끝입니다. 세 번째는 구글 메일과 관련된 팁인데요. 실제로 많은 기업들은 구글에서 제공하는 Gmail을 사용해서 일을 하기도 하고 많은 직장인분들은 구글 캘린더 등 여러 협업 툴 때문이라도 Gmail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저도 외부용 메일은 Gmail을 쓰고 있는데요. 사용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기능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취소 시간 설정. 만약 여러분들이 중요한 메일을 작성하고 막 보냈는데 오타가 보였다면 정말 끔찍하겠죠. 그럴 땐 구글 설정에 있는 취소 시간 설정으로 여러분들의 실수를 바로잡을 수가 있습니다. Gmail 화면에서 오른쪽 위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주시고 모든 설정 보기로 들어가 주세요. 기본 설정 메뉴에서 보내기 취소 항목을 보시면 전송 취소가 가능한 시간을 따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값은 오 초로 되어 있지만 실수를 알아차리고 되돌리기엔 너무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로 미리 설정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메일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문구가 있다면 저처럼 템플릿으로 따로 저장해서 사용하시는 게 엄청 편합니다. 새 메일에 들어가서 자주 쓰는 문구를 최초로 작성해주세요.
그 다음 오른쪽 하단의 점 세 개를 눌러서 템플릿으로 임시 보관을 눌러줍니다. 알아보기 쉽게 이름을 지정해주면 끝입니다. 새롭게 메일을 쓸 때 번거롭게 다시 쓰지 않아도 똑같은 방법으로 클릭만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러 개의 사업체를 운영하시거나 투잡, 쓰리잡을 하고 계신 분들의 경우엔 각각의 직업 형태에 맞게 템플릿을 만들어 두시면 업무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겠죠. 지난 크롬 꿀팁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는데요. Gmail에서 다크 모드를 쓰기 위해선 따로 설정을 해야 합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오른쪽 위 톱니바퀴, 모든 설정 보기, 설정 메뉴에서 제일 오른쪽 테마를 선택해주세요. 테마 설정에서 아래로 스크롤을 내려 검은색 배경을 선택하시면 Gmail 화면이 다크 모드로 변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이메일 서명. 상대방이 내 메일을 받을 때 하단에 나의 연락처 정보가 공유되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선 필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이메일 서명도 마찬가지로 템플릿처럼 여러 개를 만들어두고 메일을 보낼 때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위 톱니바퀴를 눌러 모든 설정 보기로 들어가 주세요. 기본 설정에서 아래로 쭉 내리다 보면 서명을 설정하는 곳이 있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눌러 이름을 지정해주세요. 저는 헤이스튜디오라고 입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른쪽에 메일 하단에 들어갈 정보들을 기입하는 창이 나오는데요. 나타내고자 하는 명칭, 연락처 정보, 기타 내용들을 기입하시면 됩니다. 그럼 메일을 보낼 때 서명을 선택해주면 자동으로 정보들이 따라오겠죠. 네 번째는 구글이 숨겨놓은 Easter egg인데요. 구글 개발자들이 만들어 놓은 재밌는 게임들이 구글 내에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벽돌 깨기. 구글 검색창에 이 단어를 검색하세요. 그리고 플레이로 시작하는 웹사이트를 클릭하여 들어가면 벽돌 깨기 게임이 실행됩니다. 두 번째는 중력 게임. 구글 그래피티를 검색하고 구글로 시작하는 웹사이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저그러쉬. 구글 검색창에 저그러쉬를 검색하고 저그러쉬 by 구글을 클릭하세요. 네 번째는 팩맨. 여섯 개 정도 게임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생각보다 중독성이 있어서 내부망을 쓰는 기업에 재직하시는 경우 점심시간에 간단하게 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구글과 관련된 여러 팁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께 유익하셨길 바라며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